반갑습니다. 주 만세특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요 생산 제품은 상승 윙바디, 컨테이너 냉동탑, 카라반, 그리고 요즘 핫한 체류형 쉼터 등을 제작, 판매합니다. 다음은 윙바디 사용 방법과 주요 구성 부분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앞, 중간, 뒤에 있는 윙바디 날개 잠금 장치를 내린 다음 앞쪽에 있는 up, down 스위치를 눌러 윙바디 날개를 올립니다. 윙바디 날개를 올리고 내릴 때는 반드시 주변을 살펴 사고를 예방합니다. 윙바디 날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앞, 중앙, 뒤쪽에 있는 적재함 잠금 장치를 내린 다음 적재함 문짝을 내립니다. 이때 중앙은 밑에 있는 잠금 장치를 위로 올려야 합니다. 처음에는 순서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윙바디 날개를 내리기 전에 먼저 적재함 문짝을 올린 다음 날개를 내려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앞쪽에 있는 윙바디 up down 스위치를 이용해 윙바디 날개를 내린 다음 잠금 장치를 모두 닫습니다. 문을 잠그지 않고 다니면 윙바디가 흔들려서 수리의 원인이 됩니다. 운전석, 조수석, 뒷문을 열어 티바고리를 이용해서 뒷문을 고정시킵니다. 뒷문을 고정시키지 않으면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내부 천막지, 중앙 대들보 양쪽 앞, 뒤에는 사각 LED 등, 바닥은 포스맥판을, 적재함 문짝은 GI판을 보강, 바닥 양 끝단에는 유바고리를 설치하였습니다. 뒷문을 고정시키고 있던 티바고리를 풀어 뒷문을 닫습니다. 뒷문은 GRP판으로 마무리하여 부품으로 인한 부식을 차단하였습니다.
뒷문 왁구 전체와 뒷문짝 아래 측면 보강판은 스댄 304를 사용하였고 야간 방어운전에 도움을 주는 서치등도 보이고 프레임 뒤쪽에는 피대를 보강했습니다. 뒷바퀴 위에 GRP판을 보강하여 염화칼슘이나 빗물 등으로부터 갈비살을 보호합니다. 폭등은 한 면에 5개씩 부착, 갈비살은 촘촘하게 작업하여서 바닥 꺼짐을 보강하였고 배선은 깔끔하게 정리했으며 날개 잠금 장치는 스텐판으로 보강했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하부 구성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윙바디 날개는 이음새가 없는 GRP판을 사용하여 외부 충격에도 강하고 외관도 수려합니다. 스텐판을 적재함 문짝 외부에 보강하여 바퀴와 접촉 부분에 홈이 생기는 것을 차단하였습니다. 다음은 윙바디 구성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윙바디 적재함 문짝 잠금장치와 윙바디 날개 잠금장치, 슈퍼링크는 적재함 문짝을 올릴 때와 내릴 때 힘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윙바디 날개 up, down 스위치, 뒷문 손잡이, T바고리와 케이스, 키박스, 뒷문 GRP판 보강, 적재함 문짝, 스댄 보호판, 뒷 기둥 하부 스댄 보강판, 반사 스티커, 충격방지 고무판, 실내 천막지, 윙바디 문짝 내부 GI판 보강, 바닥 노간나는 포스매판, 우 바닥 양 끝에 유바고리, 적재함 문짝 내부의 접이식 발판, 천장 앞, 뒤 사각 바퀴 위에 GRP판을 보강하여 염화칼슘이나 빗물 등으로부터 갈비살을 보호합니다.
좌우 불등, 좌우 뒷 LED 등,
윙바디 보조 프레임과 트럭 본체를 더 단단하게 고정시켜주는 U볼트, I볼트, 단바클, 그리고 촘촘한 갈비살, 실내 등 스위치, 운전석 윙날개 차단 스위치, 뒷문 위 후방 카메라, 빗물받이와 뒷문 전체를 스댄 304로 마무리하여 녹방지에 탁월하고 외관도 보기 좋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바람막이.
이상으로 윙바디 사용 설명과 구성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주 만세특장은 경남 밀양시 부북면 사포공단 2길 8에 위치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010-4040-8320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